여드름 때문에 미치겠는데 좋은 제품들은 싹 다 비싸다고? 잠깐, 단돈 10,000원으로도 여드름 관리에 좋은 제품들을 구할 수 있는데? 이번 올영세일 때 꼭 사야 할 가성비 갑 여드름 관리템 싹 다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털털입니다. 여러분, 벌써 때가 됐습니다. 딱 1년에 4번만 있는 올리브영 빅세일이 왔어요. 다들 올영 빅세일을 맞이해서 총알 충전 좀 해놨어요? 만약 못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단돈 10,000원으로 구할 수 있는 가성비 지리는 여드름 관리템들을 싹 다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셔요. 일단 가장 먼저 여드름 관리에 좋은 토너는 브링그린의 티트리 시카 수딩 토너예요. 여드름 피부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피지 조절, 진정이 핵심 관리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품을 고를 때도 피지 조절, 진정, 수분 관리가 한 번에 되는 제품들 위주로 고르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 브링그린 토너는 일단 피부 진정에 좋은 티트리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붉을 때랑 트러블이 많을 때 빠르게 진정시키기 좋아요. 제형도 완전 가벼운 편이라 사용감도 산뜻해서 지성 피부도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고 쿨링 기능까지 있어서 열감 관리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 사실은 제가 이게 학생일 때부터 계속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도 쓰고 있는 거면 뭐 사실 말 다 했지. 그때도 사실 지갑 사정 생각하느라 막 여드름 진정이 잘 되는 것 중에서 좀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 위주로 찾다가 결국에 찾아내서 효과가 좋으니까 정착하게 된 케이스였는데, 다들 뭔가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뭔가 가성비 좋은 토너를 찾는다 그러면 이건 그냥 무조건 가야 된다고 봐요. 올리브영 세일 전 기준으로 이거 250ml짜리가 13,500원인데 할인 들어가면 10,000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니까 세일 기간에 다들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이제 세럼으로는 디오디너리의 나이아신아마이드 10%, 징크 1%. 이 친구는 뭐 워낙 유명하죠. 사실 가성비를 떠나서 저는 평소에도 디오디너리 나이아신아마이드 세럼 자체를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이게 10%나 들어간 나이아신아마이드 자체가 피부결 정돈도 되는데 피지 유분기 잡을 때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게다가 피부 톤 관리할 때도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굉장히 좋아서 뭔가 여드름 흔적, 색소 침착 관리할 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그냥 무조건 써줘야 된다고 봐요. 근데 또 같이 들어있는 징크 성분도 항염 효과가 좋아서 그냥 피지 잡을 때 이 친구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형은 약간 쫀쫀한 느낌인데 사용할 때만 이렇고 시간이 좀 지나면 유분이 싹 잡혀서 뽀송뽀송해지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피지 분비가 좀 많은 지성 피부이면서 뭔가 피부가 전체적으로 붉고 여드름 흔적까지도 좀 남아있다, 그럼 이 친구는 그냥 무조건 써보세요. 가성비도 좋잖아. 가격도 일단 너무 좋은데 이거 하나에 일단 세일 전 기준으로 8,700원이라 가성비 미쳤다니까. 게다가 여기서 세일이 더 들어가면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일단은 장바구니에 넣고 시작하셔요. 그리고 이제 여드름 진정과 보습에 좋은 크림은 브링그린의 티트리 시카 수딩 크림 플러스, 아까 추천했던 브링그린 티트리 토너의 크림 버전이에요. 마찬가지로 시카 티트리 성분 덕분에 이제 진정 효과는 물론이고 가벼운 크림 타입이라서 부담 없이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또 답답하지 않고 산뜻하면서 속건조까지 잘 잡아주니까 그냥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그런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너랑 마찬가지로 이게 티트리 향이 조금 센 편이라 티트리 향이 싫으신 분들은 조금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지만, 사실 티트리가 항염 효과가 좋아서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향만 맡아도 여드름이 쏙 들어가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다들 티트리에 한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다니까.
가격도 세일 전 기준으로 이거 100ml짜리 두 개가 20,800원이고 하나가 10,000원 정도라서 가성비도 엄청 좋은데, 하나의 꿀팁을 드리자면 온라인용으로 이제 크림이랑 토너 자체를 이렇게 한 세트로 팔거든요. 이것도 20,800원 정도에 파니까 하나에 10,000원꼴로 사는 거잖아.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대용량으로 사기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세일할 때 요 조합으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좋아요. 이제 앞에서 여드름 관리용 기초 스킨케어, 토너, 세럼, 크림을 추천드렸는데 이제 여드름 스페셜 케어. 일단 여드름 만능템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넘버즈인의 판토텐산 파우더예요. 여드름이 진짜 심하신 분들은 피지 분비 자체를 조절해주는 판토텐산은 약으로까지 처방받아서 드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사실 약으로 먹는 것 자체는 좀 부작용도 생각을 해야 되고 몸에 좀 무리를 주게 된단 말이에요. 판토텐산은 먹는 게 아니라 바르는 파우더 형태로 나온 거라서 그냥 스킨케어 할 때 바르거나 섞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일단 최대 장점은 그 어떤 제품이든 같이 섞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 토너, 세럼, 크림 같은 기초 케어는 물론이고 뭐 클렌저나 팩에까지 섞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그냥 여드름 관리할 때 만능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제품이든 판토텐산 파우더를 섞어서 사용해주게 되면 이제 피지 분비가 확실히 줄어드는 게 느껴져서 피부 자체가 좀 뽀송뽀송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얼굴 전체에 피지나 유분기가 많을 때는 이제 스킨케어 제품이나 마스크팩에 섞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뭔가 특정 부위나 이제 국소 부위에만 좀 고민이다 싶으면 이제 토너 패드에만 살짝 묻혀서 섞고 그 부위에만 올려두거나, 아니면 면봉에 살짝 묻혀서 그 특정 부위에만 딱 발라두고 있으면 피지 분비가 확 줄어들어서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는 좁쌀 같은 거 이제 딱 들어가게 만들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를 보고 있어요. 심지어 가격도 세일 전 기준으로 10,000원도 안 해서 진짜 하나만 쟁여두면 진짜 유용하게 다방면으로 쓸 수 있어서 다들 하나쯤은 챙겨두시는 거를 전 추천드릴게요. 대신 이 친구는 피지 자체를 확 빨아들이는 성격이 강해서 너무 많이 사용하면 얼굴이 또 반대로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조금만 사용하고 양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이제 스페셜 케어의 마스크팩이 빠지면 섭하겠지. 메디힐의 티트리 진정 수분 마스크팩을 추천드릴게요. 일단 메디힐 마스크팩이 정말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이 친구는 뭐 사실 제가 예전부터 잘 써왔는데 최근에 이걸로 리뉴얼 됐거든요. 근데 더 좋아졌어. 피부 열감이 바로 잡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친구는 속수분부터 확 채워주는 느낌이라 마무리감에서부터 뭔가 피부 자체가 쫀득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메디힐 마스크팩 자체는 여드름 진정시킬 때 꼭 한 번씩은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피지 유분기가 유독 많이 분비될 때는 아까 제가 추천했던 넘버즈인 판토텐산 파우더 있잖아요. 이거를 마스크팩에 딱 섞어서 딱 붙여주잖아요. 그럼 피지 자체가 쫙 빨아들여주는 느낌이라 피부가 엄청 뽀송해지거든요. 다들 꼭 한 번씩 치트키로 한번 써보세요. 가격은 이거 10개짜리 한 박스가 세일 전 기준으로 10,000원이니까 다들 이 친구도 세일하면 무조건 장바구니에 넣어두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스페셜 케어인데 스페셜 케어의 트러블 패치가 빠지면 섭하겠죠? 해서린의 마이크로 딥패치를 전 추천드릴게요. 이 친구는 일반 트러블 패치랑 다른 니들 패치예요. 엄청 미세한 침들 끝에 진정 성분들이 좀 묻어 있어서 딱 트러블 위에 붙이는 순간 진정 성분이 피부 속으로 빠르게 전달이 되는 그런 원리거든요. 근데 또 이런 거 보면 침이고 좀 뾰족하다 보니까 아플 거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 해서린 제품은 정말 미세한 침이라서 그런 느낌이 1도 없어요. 붙이는 건 일반 패치처럼 딱 붙이면 되는데 짜기는 애매하고 건드리면 좀 아픈 그런 여드름 뭔지 알죠? 그럴 때 꼭 사용해보세요.
좋아요. 오늘은 올해 첫 올영세일 3월 올영세일을 맞이해서 단돈 10,000원으로 구할 수 있는 여드름 관리 꿀템들을 이제 스킨케어 제품부터 스페셜 케어 제품들까지 싹 다 알려드렸어요. 뭔가 여드름 관리는 무조건 돈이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은 이제 그냥 갖다 버리세요. 오늘 알려드린 제품으로도 여드름쟁이인 제가 효과를 진짜 많이 봤고 지금까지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이번 올영 세일 때 만약에 보인다 그러면 일단 장바구니에 넣어두고 고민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알려드린 제품들은 그냥 저 믿고 진짜 한 번쯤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즐거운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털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